자, 오늘 우리 시편 104편은 어제 우리가 함께 본 103편과 함께 이렇게 짝이 되는 시입니다. 103편, 104편. 자, 어제는 우리가 구원의 하나님을 노래하는 그 시편을 우리가 함께 묵상해 보았습니다. 자, 오늘은 우리 삶의 가장 근본적인 진리이기도 하죠. 왜 구원의 하나님이신데 그 하나님이 정말 온 우주 만물, 천지를 창조하셨다라는 그 창조주 하나님에 대해서 이 시인이 계속 깊이 묵상하고 노래하고 있습니다. 자, 여기 보면 이 1절을 이 시편도 아주 벅찬 찬양으로 우리 시작하고 있습니다. 네, 우리 1절 우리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우리 1절 말씀 시작. 내 영혼아 여호와를 송축하라. 여호와 나의 하나님이여 주는 심히 위대하시며 존귀와 권위로 옷 입으셨나이다. 자, 그리고 보면 이 시를 찬양으로 시작하고 또 이 시도 마지막을 찬양으로 마무리하고 있습니다. 맨 마지막 35절에 보면 내 영혼아 여호와를 송축하라 할렐루야 이렇게 외치면서 이 창조주 하나님을 향한 영원한 찬송으로 마무리됩니다. 자, 이 시인은 지금 이 광대하고 아주 질서 정연하고 또 생명력 넘치는 이 창조 세계를 바라보면서 이 모든 것을 지으시고 다스리시는 이 하나님을 찬양하고 있습니다. 네, 창세기 1장, 우리 그 하나님께서 창조하신 그 창세기 1장이 또 연상이 되기도 하고 또 그 창세기 1장의 그 창조의 순서를 이렇게 따라서 우리 시편을 또 함께 묵상해 보시면 하나님께서 이 창조한 창조 세계를 정말 우리가 누리면서 중요한 건 창조 세계가 우리 눈앞에 존재하는데 그 창조 세계를 이렇게 만드시고 또 계속해서 운행하시는 그 하나님의 놀라우심과 또 그 신비로운 하나님을 우리가 만나게 됩니다. 그래서 우리 서신서에 보면, 우리 신약에 보면 사도 바울이 그런 이야기를 하죠. 천지 만물을 자세히 관찰을 하면서 하나님의 존재를 모를 수가 없다. 우리는 그 전도를 누구한테 받기 이전에 이미 이 세상 천지 만물을 우리가 바라보면서 우리는 하나님의 존재와 또 하나님의 그 위대하심을 깨달을 수밖에 없다라고 그렇게 고백을 또 하기도 합니다.
자, 우리도 우리 이 104편을 통해서 이 시인의 눈으로 한번 우리가 세상을 좀 함께 보면서 우리 삶을 또 모든 순간순간 공간과 시간의 모든 것들을 주관하시는 창조주 하나님을 우리가 또 정말 전심으로 이 찬송하는 그런 자리에까지 우리가 나아가기를 소망합니다. 자, 먼저 우리 새 하나님 너무나도 우리가 찬송할 많은 하나님의 성품들 발견할 수 있지만 우리 시편에서 이야기하고 있는 세 가지를 우리가 좀 함께 한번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먼저는 질서를 주신 창조주 하나님이십니다. 자, 우리 몇 주 전에 우리 그 주일 설교 때도 우리 목사님께서 말씀하셨지만, 우리 고속도로에서, 그렇죠? 선이 이렇게 우리 차선이 있는 것. 자, 우리에게는 제한이기도 하죠. 그 길로만 가야 되는 제한을 이 주어진 것이지만, 그랬을 때 우리가 고속도로에서 100km, 120km로 달려도 우리가 안전하다는 생각을 가지고 달릴 수 있는 것은 그 질서가 우리에게 주어져서 그 질서 안에 있기 때문이다 라는 말씀을 우리가 들었습니다. 그죠? 네. 우리가 우리에게 하나님이 천지 만물의 이 세상 가운데 이 질서를 얼마나 정교하고 또 신비롭게 하나님이 만들어 주셨는가. 그래서 우리가 이 질서 안에 있음으로 말미암아 정말 안전을 누리고 하나님 안에서 평안하며 그 질서 가운데 모든 이것을 운행하시는 하나님을 믿으면 믿을수록 우리는 더 평안을 누리고 하나님 안에서 살아갈 수 있게 됩니다. 자, 그래서 질서는 하나님이 우리에게 우리를 위해서 주신 것이죠. 시인은 먼저 이 하나님께서 이 온 세상을 만드신 그 장엄함을 묘사합니다. 하나님은 보면 2절에 보면 빛을 옷처럼 입으시고, 그리고 또 3, 4절에 보면 하늘을 휘장처럼 치시며 물 위에 누각에 들보를 얹으시고 구름으로 수레를 삼아 바람 날개로 다니십니다. 자, 이 모든 것은 지금 위대하신 창조주의 그런 왕적인 위엄을 보여줍니다. 또 5절부터 9절에 보면 하나님은 땅의 기초를 놓으시고 바다의 경계를 정하셔서 물이 땅을 이렇게 덮지 못하도록 그렇게 하셨습니다. 자, 이처럼 하나님은 창조 세계에 흔들리지 않는 견고한 질서를 세우셨습니다.
자, 우리의 삶 속에도 때로는 예기치 못한 이런 파도 같은 일들이 몰아칠 수 있습니다. 자, 그러나 여러분, 우리가 꼭 기억해야 하는 것은, 자, 하나님은 땅의 기초를 놓으신 분이십니다. 그래서 우리를 안전하게 거하도록 삶의 질서를 만드시고 그 경계를 정하신 분이십니다. 자, 그래서 우리에게 우리 인생의 어려움의 파도가 닥쳐올 때도 우리가 이것이 나를 집어삼키지 않을 것이다라는 믿음을 가질 수 있는 것은 우리가 하나님께서 우리를 안정케 하시고 피난처 되시고 우리에게 길을 내어주시는 그 하나님, 우리를 인도하시는 하나님, 이 모든 질서를 우리를 위해서 이 창조 세계, 또 피조물들을 위해서 만드신 그 창조의 하나님이시다라는 것을 믿을 때 우리가 두려워하지 않고 어려움 가운데 절망하지 않고 낙심하지 않을 수 있습니다. 자, 우리 그렇기 때문에 우리 여러 가지 고백들이 나오는 것이죠. 우리 그렇기 때문에 피난처 되신 하나님, 또 여러분 잘 아시는 다윗의 시 시편 23편에 보면, 우리가 어때요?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를 지날지라도 해를 두려워하지 않는 것은 주의 지팡이와 막대기가 우리를 안위하시기 때문이죠. 우리를 인도하시기 때문이고, 자, 그 하나님 질서, 창조 세계의 모든 질서를 하나님이 지으셨고 그 질서를 운행하고 계신 분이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그 질서 안에서 나를 항상 보호하신다라는 우리가 믿음을 가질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 또 사도 바울도 그렇게 우리에게 권면해 주죠. 우리 고린도전서에서 우리에게 사람이 감당치 못할 시험당함을 하나님께서 허락하지 않으신다. 그리고 시험당할 즈음에 우리에게 피할 길을 내셔서 우리로 하여금 능히 그 시험을 이기며 나아갈 수 있게 하신다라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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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러분, 그 말씀들도 우리에게 주시는 그 말씀의 근본이 바로 이 창조 세계의 질서를 우리에게 허락하시고 우리를 끔찍히 사랑하셔서 우리에게 이 질서 주신 하나님께서 그 질서 안에서 우리를 신실하게 인도하고 계시다라는 그 믿음이 있을 때 그 믿음으로 한 고백들입니다. 자, 우리도 우리 여러분이 이런 하나님의 견고한 반석, 질서 안에 있다라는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자, 두 번째는 공급하시는 창조주 하나님이십니다. 자, 우리 10절부터 18절까지 계속해서 정말 하나님께서 이 세상 피조 세계 가운데 모든 피조물들에게 정말 세밀하게 이 필요를 공급하시는 하나님에 대해서 노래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질서를 세우셨을 뿐 아니라 그 질서 안에서 모든 생명체의 이 필요를 세밀하게 아시고 공급하시는 그것도 그냥 그저 유지만 하도록이 아니라 풍성하게 누리도록 그렇게 공급하시는 하나님이시다라는 것을 이 시인이 노래하고 있습니다. 자, 10절에 보면 하나님은 샘을 솟아나게 하시고 또 그 물은 들짐승에게 해갈을 주고 또 새들이 그 곁에 깃들게 합니다. 또 계속해서 이 산에 물을 부어주셔서 땅에 결실을 맺게 하시고 사람에게는 양식과 포도주와 기름을 주어서 마음을 기쁘게 하신다라고 시인이 노래합니다. 또 나무들과 산양, 바위, 너구리 이런 모든 피조물에게 그들이 거할 집과 양식을 허락하십니다. 자, 우리 여기 시편 24절, 우리 오늘 본문의 24절을 여러분 우리 함께 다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여호와여, 주께서 하신 일이 어찌 그리 많은지요. 주께서 지혜로 그들을 다 지으셨으니 주께서 지으신 것들이 땅에 가득하나이다. 아멘. 자, 우리 창조주 하나님께서는 우리 삶의 모든 필요를 아시는 좋으신 아버지이십니다. 당장의 어려움과 또 우리가 여러 가지 또 곤란함 이런 것에 마주하기도 하지만 그런 속에서도 이 온 세상을 먹이시고 입히시는 이 하나님의 신실하신 공급을 우리가 믿고 의지할 때 우리는 근심과 불안을 이겨낼 수 있는 힘을 얻게 되고 또 하나님의 그 공급을 기다릴 수 있을 줄 믿습니다. 아멘. 자, 우리가 그렇게 기다릴 때 하나님께서 우리의 기다림, 우리가 하나님을 의지하며 인내하는 그 인내를 하나님은 못 본 채 하지 않으시고 반드시 하나님께서 필요를 채우시고 가장 좋은 것으로 응답해 주실 줄 믿습니다. 자, 우리 마지막 세 번째로는 주권자 되신 창조주 하나님입니다. 자, 지금 시인은 이 19절부터 또 보면은 이 낮과 밤, 해와 달의 운행을 통해서 이 모든 생명체의 활동을 주관하시는 하나님을 노래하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모든 생명이 창조되고 또 그 삶을 유지해 나가고 그리고 주의 때에 그 호흡을 거두는 그런 이 모든 과정이 자, 오직 창조주 하나님의 이 주권적인 역사 아래에 있다라는 것을 선포하고 있습니다. 자, 이 주권자 되신 창조주 하나님께서는 오늘도 이 창조의 이 역사를 계속해서 이루어가고 계십니다. 자, 우리 창조를 한번 다 해놓으시고 그 다음에 바라만 보고 계시는 것이 아니라 끊임없이 창조 세계 가운데 하나님의 영이 운행하고 계시고 끊임없이 새롭게 하시는 창조의 역사를 계속하고 계시는 우리 하나님. 자, 그 하나님을 가장 잘 노래하고 있는 구절, 우리 30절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우리 30절 함께 보겠습니다. 시작. 주께서 주의 영을 보내어 그들을 창조하사 지면을 새롭게 하시나이다. 아멘. 자, 이 구약의 시인이 바라봤던 이 주의 영을 보내셔서 새롭게 하시는 그 역사. 자, 이 역사는 바로 신약시대에 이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우리에게 오신 성령님 안에서 지금 놀랍게 계속 실현되고 있습니다. 자, 말씀드린 대로 하나님께서 한 번으로 창조를 끝내시지 않으셨죠. 네, 죄 가운데 계속해서 죄 안에서 묶여있던 우리들을 새롭게 하셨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에게 보내주셔서 우리 또 우리의 모든 죄를 사하시고 사망 권세를 깨뜨리고 부활하게 하심으로 말미암아 우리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우리도 이 죄에서 다시 한번 새롭게 하셨습니다. 자, 그래서 우리가 예수를 믿었을 때 거듭난다라는 표현을 합니다. 네, 제가 처음, 저는 이제 모태신앙이 아니어서 이제 초등학교 2학년 때 교회를 이제 전도를 받아서 갔는데, 이제 다니다 보니까 초등학생인 저한테 자꾸 물어보는 거예요. 이제 대학교 갈 때까지도 사람들이 물어보는데, 네, 거듭난 그리스도인입니까? 라는 질문을 받았습니다. 자, 근데 저는 열심히 주일날 우리가 예배를 드리지만 이 성경 공부를 할 기회가 좀 별로 없었어서 이 거듭난다라는 말씀을 잘 이해를 못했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을 믿은 건 맞는데 내가 믿었는데 왜 자꾸 나한테 거듭났냐고 물어보지? 거듭나는 게 뭘까? 예수님 믿으십니까? 하면 네 할 텐데 거듭난 그리스도인입니까? 그러면 그냥 그리스도인은 뭐고 거듭난 그리스도인은 뭘까? 네, 한참 고민했었던 때가 있습니다. 네, 여러분 정답은 성경에 있습니다. 그때 성경을 제대로 안 읽었던 거죠, 제가.
자, 우리 이 창조의 하나님께서, 그죠? 이 구원의 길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에게 주셨고, 예수 그리스도를 믿을 때 우리가 죄인에서 이제 다시 죽은 자와 같았던, 하나님 앞에서 죽은 자였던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생명을 가진 자로 다시 살아나도록 하셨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예수님을 믿으면 거듭났다, 새로 태어났다, 그러죠? 그렇게 이야기하고, 이것이 가장 우리 구원의 핵심입니다. 그래서 우리 신약성 예수님 보면은 요한복음에 이 니고데모가 예수님을 밤중에 찾아와서, 니고데모도 이게 이해가 잘 안 됐던 거죠. 네, 그 말씀 안에서 뭔가 새로워지는 것이 무엇일까? 네, 그런 것들이 궁금해서 찾아왔을 때 예수님께서 이 니고데모에게 바로 이 성령의 역사하심으로 말미암아 성령이 깨닫게 하시는 거죠. 네, 그래서 우리가 예수님을 믿어서 이 하나님 앞에 죄로 죽었던 우리가 다시 예수님을 믿음으로 살아나는 그 거듭남에 새롭게 하시는 역사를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셨다라는 것을 이제 니고데모에게 예수님께서 말씀해 주시는 장면이 있습니다. 자, 이렇게 우리 하나님께서는 오늘도 성령 안에서 우리가 새롭게 태어나도록, 새로움을 또 경험하도록 날마다 이 창조의 역사를 이루고 계십니다. 자, 이 성령님은 우리에게 선물처럼 주어집니다. 자, 여러분 예수님을 믿으시면 우리 안에 오셔서 우리와 함께 살아가시는, 우리 안에서 내주하시는 분이 바로 성령 하나님이십니다. 자, 성경은 우리에게 성령께서 우리 안에서 함께 사시면서 우리를 새롭게 하시는 사역을, 어떤 사역을 하고 계시는지를 분명히 이야기해주고 있습니다. 자, 성령님은 지금까지 제가 말씀드린 대로 우리를 거듭나게 하십니다. 죄로 죽어있던 우리에게 새 생명을 불어넣어서 하나님의 자녀로 다시 태어나게 하십니다. 자, 디도서 3장 5절에 보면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를 구원하시되 우리가 행한 바 의로운 행위로 말미암지 아니하고 오직 그의 긍휼하심을 따라 중생의 씻음과 성령의 새롭게 하심으로 하셨나니. 자, 성령님은 우리를 또 한 번, 단번 이렇게 우리가 믿음으로 구원을 얻도록, 이걸 깨달을 수 있도록, 그렇게 역사해 주시는, 새롭게 하시는 은혜를 우리에게 주시고, 또 뿐만 아니라 우리가 또 잊어버릴 때 알고는 있지만 그 구원의 은혜로 살아가지 못할 때, 그럴 모든 시간 시간에 우리 안에서 계속해서 우리에게 말씀을 기억하게 하시고 또 깨닫게 하시고 그 말씀을 따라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시면서 계속 우리를 새롭게 해주고 계신 줄 믿습니다. 아멘. 자, 그 다음에 또 보면은, 그래서 고린도 후서 4장 16절에 보면 우리가 낙심하지 아니하노니 우리의 겉사람은 낡아지나 우리의 속사람은 날마다 새로워지도다. 네, 우리 이렇게 사도 바울도 고백하고 있습니다. 자, 이것이 우리에게 주는 가장 큰 위로와 확신은 무엇일까요? 네, 하나님이 바로 우리 인생을 지으신 유일한 주권자이시다라는 것입니다. 네, 우리 하나님께서 나를 지으시고 그 다음에는 알아서 살아라 이렇게 하신 분이 아니라 알아서 살아라, 그 다음에 나중에 내가 네가 살아간 행적을 가지고 성적표를 한번 매겨보겠다. 그리고 나서 내가 너를 어떻게 할지 심판해 보겠다. 우리 하나님 이렇게 하신 분이 아니시다라는 거 여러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우리 성경인 그렇게 얘기하지 않고 있는데 우리는 신앙생활 하면서 자꾸 그렇게 생각하는 것 같아요. 하나님이 마치 우리에게 성경을 던져주시고 우리를 가만히 멀찍이서 지켜보시면서 우리가 이 성경을 따라 얼마나 살아가는지를 이제 지켜보시면서 마지막에 가서 성적표 매기시겠다. 그래서 그거에 따라서 내가 너를 벌 줄지 복 줄지 내가 결정해 보겠다. 이렇게 말씀하시는 것으로 우리가 착각하고 신앙생활을 너무 힘들고 어렵게 두렵게 하는 그런 경향이 있습니다. 네, 이거는 우리 샤머니즘적인 신앙생활입니다. 하나님은 분명하게 약속하셨죠. 이미 우리에게 모든 것을 주셨고, 네, 우리가 그 안에서 누리기를 바라시는 것이 바로 우리 아버지 되신 하나님이신 줄 믿습니다. 자, 우리가 그렇기 때문에 그런 하나님, 나를 성령까지 보내주셔서 매일매일 우리를 새롭게 하시면서 우리가 하나님 안에서 누리며 은혜 가운데 하나님의 자녀로 잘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시는 그 하나님, 그 주권자 되신 하나님이시구나라는 것을 우리가 깨닫고 믿고 기억할 때, 네, 우리는 늘 확신 안에서 믿음을 가지고 살아갈 수 있죠. 그런 여러분의 삶은, 네, 하나님의 손 안에 있으니 근심 걱정, 네, 안 하셔도 되는 삶을 살아가는 것입니다. 자꾸 근심 걱정이 들어올 때 우리 자꾸 그것을 버리고, 네, 이렇게 인도자 되신 이 모든 것을 다 주관하시는 우리 주권자 되신 하나님이 내 아버지다라는 것을 여러분 자꾸 기억하시고 믿음으로 고백하시기를 바랍니다.
아멘. 네, 자, 말씀 맺습니다. 우리 여러분, 이 창조주 하나님은 우리를 안전하게 거하도록 질서를 만드시고 모든 필요를 아시고 공급하시고 또 우리 안에 계신 우리 성령님을 통해서 우리 인생을 새롭게 하시는 그런 전능하신 주권자, 또 사랑과 또 인자를 우리에게 베푸시는 하나님 아버지이십니다. 자, 우리 이런 하나님을 기억하고 믿는다면, 네, 우리의 마음에 남는 것은 오직 찬송뿐이지요. 네, 감사와 찬송입니다. 자, 시인이 이렇게 선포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33절에 보면 이렇게 선포하죠. 우리 33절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내가 평생토록 여호와를 찬송하며 내가 살아있는 동안 내 하나님을 찬양하리로다. 그리고 마지막 절에 내 영혼아 여호와를 송축하라 하면서 할렐루야 하면서 이렇게 이 시를 마무리하고 있습니다. 네, 우리가 불안해하고 낙담하고 막 이럴 때, 네, 그 이유를 왜 내가 이럴까 곰곰이 생각해 보면, 네, 어느새 우리가 우리 스스로가 내 삶을 주권적으로 내가 끌어가고 있는 사람이다라는 생각을 하고 있기 때문에 내가 뭘 어떻게 해야 되는데 내가 뭘 어떻게 해야 될지 알 수 없고 내가 뭘 어떻게 할 수 있는 상황이 막 안 되니까 우리가 계속 불안해하고, 네, 근심하고 염려하는 것입니다. 그건 뭐냐면 내 인생의 키를 내가 지금 어느새 쥐고 내가 너무 내가 막 다 책임지려고 할 때, 네, 그러나 그럴 때 하나님이 기다리십니다. 여러분 우리의 모든 것을 다 아시고 우리를 도와주시고 우리를 인도해 주고자 하시는 하나님께서 하나님을 의지하기를, 네, 우리 아버지의 이름을 부르기를 우리 기다리십니다. 우리 여러분 오늘 이 104편에서 우리가 느낄 수 있는 이 정말 놀랍고 신비로운 하나님, 그 하나님을 우리가 다 이해할 수 없습니다. 하나님을 자꾸 우리 생각 가운데 가두어서 내가 이해할 수 있으려고 자꾸 이해하려고 하는데 그 하나님의 신비를 여러분 받아들이시고 그 하나님을 믿으시길 바랍니다. 네, 우리 안에 계신 이 성령의 이 인도하심을 따라서 여러분 그 정말 놀라우신 그 섭리로 우리를 인도하시는 그 하나님께 여러분 모든 것을 다 맡기시고 한번 우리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우리가 잠잠히 기다리며 기도하며 또 분별하며 여러분 의지하면서 따라가시기를 간절히, 네, 축복합니다. 그럴 때 정말 우리 하나님께서 정말 능력으로 오늘 이 우주 만물을 다 질서 가운데 인도하고 계신 그 하나님의 능력과 또 여러분을 우리를 향한 정말 놀라우신 그 그리스도를 주신 그 사랑을 여러분 우리 삶 가운데 아주 세밀한 부분부터 그 하나님의 사랑을 우리가 경험하게 될 줄 믿습니다. 아멘.